와, 귀여운데?
야, 형이랑 이거 하자. 이거 형 플스로 했었던 게임이거든?
이거 뭔데? 약간 같이 하는 그런 느낌?
어, 이건 무조건 둘이서만 할 수 있는 게임인데.
런쥔이 형이랑 저런 거 숙소에서 많이 했지. 우와!
고고고고.
오, 잠깐, 잠깐. 오! 오! 아, 모화상.
아니야, 네가 갖고 와라. 국물, 국물!
어, 국물, 국물, 국물.
국물 지켜. 국물, 라면 국물. 아, 라면 먹고 싶다.
맛있겠다. 아, 부대찌개 국물 먹고 싶다. 만들고 있나?
마크!
자고 있는 거 아니지?
이상한 실험하지 말고 레시피대로 만들어, 레시피대로.
괜찮은데 말고 맛있어야 돼.
Not bad 말고 very good이어야 돼.
야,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빨리 들어가야 돼.
아, 그러네.
저, 저, 저 바람 부는 대로. 저 바람, 바람 부는 대로.
이거?
그렇지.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이거를 꺼줘야지. 바람개비, 바람개비 위로. 올라타면 날아, 위로.
아, 그래?
어, 진짜 배고프다.
어.
오.
그럼 앞으로 와.
아.
너도 이거 했었냐? 이거 진짜 재밌어.
어, 근데 플스로 하는 게 더 재밌잖아.
오, 야, 야, 이거 빡센데?
나랑 재민이랑 하다가 그 네 시간 했나?
밀치기 없어, 밀치기? 내, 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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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아니.
나중이 되면 진짜 인내심이 부족해져.
자, 탔어? 아, 너 뭐하냐고.
어우.
됐어, 꺼 또. 뭐해, 안 가고.
아, 그냥 하는 거야?
그리운 내 사랑.
오.
자, 준비해, 준비해. 지성아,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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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진짜 난리 났 어.
일로 와봐. 지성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 와봐. 저기 X 잡고 있어봐. 봐봐.
아니, 응, 벽에 붙어야 돼.
이거, 야, 벽에 붙는 거야?
자, 우선 먼저 타, 지성아. 아니, 아니야. 저기 위로 안으로 들어가.
여기?
어, 자.
이거 아직 그 망치랑 못 안 나온 거지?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꺼! 야, 너 나와. 너 나와.
<laughs> 아니, 이상하네, 이거.
애기들, 애기들 이제 맘만 먹을까요?